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AFSTARZ입니다.
에이에프입니다. 예.
와우.
와우.
자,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 요즘 대세 걸그룹인 아이즈원. 아이즈원 분들의 그 채연 양 아시죠?
네.
네.
네. 채연 양의 춤을 그렇게 잘 추잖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이즈원의 피에스타라는 곡을 리뷰를 해볼 건데 그 중에서도 우리 채연 양만을 위한 직캠!
와우! 직캠!
직캠 영상을 저희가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자, 한번 바로 봐볼까요?
네.
오케이, let's go.
가시죠. Let's get it.
벌써부터
Wow.
와우.
힘이.
오, 박력.
그니까요.
걸 크러쉬.
방금 살짝 미소 지으셨어요.
와, 카리스마 장난 아니다, 진짜.
그니까요. 눈빛이 남달라요.
이 곡이 그 채연 양 분량이 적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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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역시.
그니까요.
걷는 것도 이뻐요.
걷는 것도 연습하나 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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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아. 오. 아.
어, 가리지 마세요.
우와,
아, 안 보여요.
아.
다 좋지만 나온다.
아.
아, 오,
아. 이렇게 멋있게 웃으시지? <laughs>
오, 나온다.
오,
아, 깔끔하다.
벌써 끝났어요?
어,
이 진짜 춤 가볍게 추신다.
와우.
와, 비율이, 와,
눈썹이
와.
길어 길어.
비율이.
진짜 좋아.
아, 아, 어떡해.
아, 나왔다.
네?
아?
어, 진짜 짧다.
그니까요.
분량이 너무 짧아요.
분량이 너무 없어가지고.
어, 여기 너무 좋아요.
아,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니까요.
느낌을 잘 살려.
강약 조절이 진짜.
아.
아,
어, 카리스마.
이 각도 살아있어요, 이게.
어, 딱딱 끊는 게 다 보여.
그니까요. 동작 하나하나 다 보여요.
어.
아,
이, 어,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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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아.
아.
아. 마이크.
어.
어, 마이크. 여유.
멋있어.
마이크.
그 와중에 여유.
멋있어. 이야.
오?
아.
이야. 이야.
와우.
마이크.
여유 있다.
아.
와우.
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야. 그니까요.
아, 이게 아이즈원 분들 저희 이 피에스타라는 곡을 리뷰를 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때 안 보였던 게 지금 다 보이는 것 같고, 다른 멤버분들도 다 잘 추시지만 특히 채연 양이 이런, 이런 꺾는 거
네.
음.
이런 게 하나하나 다 잘 보여가지고 와,
힘도 잘 주고 선도 이쁘고 약간 강약 조절. 음.
느낌도, 어, 느낌도 잘 내고 강약 조절 잘하고.
음.
근데 심지어 안 힘들어 보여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하나도 안 힘들어
힘듦,
여유 있게.
보여요.
힘듦이라는 게 없어.
음.
네.
그게 어디서 느껴지냐면 무표정으로 하시다가 살짝 웃을 때,
음.
아, 너무 멋있어요, 진짜.
그때가 딱 이제 여유롭다, 나, 나 안 힘들어, 이런 느낌을 많이 받고요.
걸 크러쉬. 음.
아까 이 부분 너무 좋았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음, 맞아, 예뻤어요.
나 나와.
좋았어요.
나 나와. 이러면서. 나 봐줘.
아, 근데 분량이 너무
네, 아, 없어가지고.
짧아가지고
짧아가지고 진짜 너무 아쉬워요.
너무 이렇게 짧게 짧게 나오니까 약간 그 숨은 그 보석 채굴하는 듯한 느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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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나온다 나온다 약간 어 나온다 나온다 막 이러면서
맞아요.
처음 피에스타 이거 그 뮤비나 그런 거 봤을 때는 몰랐는데 확실히 직캠으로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음 너무 아쉬워요. 음.
분량이.
음,
피에스타는 노래는 되게 좋은데 채연 양을 있어서는 너무 아쉬운 노래예요.
네.
약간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보면서 계속 바빠요. 그 무대를 꽉 채우게 하기 위해서 안무도 이렇게 막 느낌 혼자 잘 살리고 막 힘 주고 그냥 전체적인 무대를 살리기 위해서 너무 이렇게, 그리고 마이크도 막 이렇게 살짝 아, 아 이거 왜 이러지? 막 이러면서 그냥
여유가 있죠. 진짜 막 이게 춤추다가 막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안무 까먹게 되거나 헷갈리거든요, 분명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놓치거나.
어, 놓치거나 막 이런 거 한, 막 하나하나 거슬리면은 놓치게 되는데, 그거조차도 실수란 없다.
어.
딱 채연 양은 실수란 없다. 이게 너무 보였어요. 이게 마이크를 처음에 고쳤을 때는 약간 여유로운 파트였었는데 두 번째 순식간에 이렇게
음.
예,
보셨어요?
음.
봤어요.
보셨어요?
봤죠.
거기는 진짜 정신없는 타이밍인데 거기서도 실수를 안 하시는 거 보면 진짜
음. 연습을 그만큼 많이 하는 거겠죠.
그죠? 그만큼 여유가 있고 와, 대박이네.
연습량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도 막 안무 다 막 힘들게 나오고 막 빡세게 나오고 이쁘게 나오고 막 이런 와중에 표정 다 관리하면서 그렇게 막 잘 하니까 여유 있게.
맞아요. 음. 그리고 유독 채연 양이 그 이동 동선이 엄청 많은 것
어,
음, 음, 음.
같아요.
맞아요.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
넓어요.
네.
반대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리고 특히 마지막 부분에 여기 왼, 왼쪽 끝에 있다가 중앙 센터로 가는
음,
네.
혼자만 이렇게 쭉 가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냥 가로질러 가지고.
아, 근데 일단 저는 코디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의상이 너무 걸 크러쉬가 아주 그냥 <laughs> 너무 예쁘고.
맞아.
카리스마, 센 언니 너무 좋아요.
음, 진짜 사랑합니다.
제 이상형이에요.
채연님 사랑합니다.
마무리는 항상 사랑합니다. 예?
네, 당연하죠. 사랑합니다, 채연님.
저도요. 누구 안 사랑해요?
사랑하죠.
<laughs> 당황,
아니.
사랑하죠.
당황한 것 같은데?
사랑하죠.
음.
저희가 아이즈원 분들의 리뷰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
그니까요.
음.
점점 입덕하는 중.
요즘, 요즘 들어갖고 막
그쵸?
입덕하는 중.
이렇게 팍.
이거 직캠 이름도 입덕 직캠이잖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만큼 저희가 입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그러니까 그만큼 댓글로 이렇게 많이 써주시면은 저희가 그 중에서 잘 선별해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리뷰를 하러 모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저도요.
없으신가요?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고 지금까지 저희는 AFSTARZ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